여러분, 부자가 되기 위해선 뭐가 중요할까요? 저는 무엇보다 기회를 잡는 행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나름대로 이 기회를 잘 잡았기 때문에 스물한 개 지분 사업을 하고 있고 수익도 상당히 많이 나고 있죠. 이 수익이 궁금하신 분들은 다른 영상에 잘 설명해 놨으니 다른 영상을 봐주시면 저에 대해 자세히 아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러분들한테도 이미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몇 번 왔었습니다. 하지만 그걸 알아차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 기회를 잡지 못한 것뿐입니다. 운이 일반 사람보다 백 배 좋으면 뭐하나요? 그 운이 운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비가 오기 전에 비가 올 징조를 알게 되면 미리 우산을 챙길 수 있겠죠. 다른 사람보다 한 발 더 앞서 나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모든 부자들이 기회가 생기려고 할 때 생기는 징조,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 가지만 말씀드릴까 합니다. 만약 내가 어떤 일을 하거나 큰 결정을 해야 하는데 이 징조가 생기고 있다. 그건 기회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징조 한 가지는 바로 그룹이 바뀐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징조인데 많은 분들이 그냥 무시하시더라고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성장하거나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꼭 그룹이 바뀌는 징조가 생깁니다. 이 그룹이 바뀐다는 것은 내가 평소에 만나는 사람들이 바뀐다는 겁니다. 내가 만나는 그룹이 고여있다는 건 또 다른 말로 하면 내 능력이 고여있다, 내가 돈 벌 기회가 줄어들고 있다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사람들, 심지어 돈을 벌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조차 인생의 주요 꼭지점이 오게 되면 만나는 그룹이 달라진다는 것을 느낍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내가 지금 임신을 했는데 결혼을 아직 하지 않은 친구들과 공감하며 삶의 이야기를 풀어낼 수 있을까요? 내 자식이 고삼 수험생인데 아직 아이가 없는 친구를 만나며 밤새 술을 마실 수 있을까요? 나는 지금 사업으로 승승장구하고 있는데 아르바이트하는 친구를 만나서 사업하며 힘든 이야기를 털어놓을 수 있을까요? 전부 아닐 겁니다. 관심사나 생활 환경, 공통점이 줄어들게 되면 나와 멀어지고 자주 안 만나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런 변화가 없이 한동안 만나는 사람 그룹이 동일하다? 이건 내 바운더리가 좁아지고 있고 변화 없이 그저 그런 평범한 인생을 살고 있다는 걸 뜻합니다. 내게 어떤 좋은 기회가 생길 때는 내 주변 사람 그룹이 확연히 달라집니다. 유튜버나 비제이, 티비 프로그램 같은 경우 성장이 더디다 싶을 때는 어떻게 하죠? 다른 게스트를 초대하죠. 만나는 사람의 그룹을 달리하며 성장에 가속도를 붙입니다. 지금 세계적인 부자들도 대부분 어떠한 멘토, 사람을 만나면서 성장한 경우가 많습니다. 빌 게이츠 같은 경우에는 폴 앨런, 스티브 앤서니 볼머를 만나며 창업하게 됐고, 지 드래곤이 속한 빅뱅 또한 와이지를 만나며 성장했죠. 세계적인 그룹인 비티에스도 빅히트를 만나 성장했고, 비틀즈도 브라이언 엡스타인 매니저와 조지 마틴 프로듀서를 만나면서 성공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부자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전부 만나는 사람 그룹이 달라지며 성장했습니다. 지금 나이가 서른 살인데 아직도 주말마다 만날 친구가 중학교 동창밖에 없다. 지금 사업을 준비하고 있다면서 만나고 있는 사람들은 직장 다녔을 때와 다를 게 없다. 전부 고여있는 겁니다. 돈을 벌기로 마음 먹었다면 과거와 다른 생활 패턴을 만들어야 하고, 대표적으로 바꿔야 하는 생활 패턴은 만나는 사람 그룹입니다. 인위적이든 고의적이든 내가 평소에 만나는 사람 그룹이 바뀌어야만 내가 부자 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저는 이걸 깨닫는데 수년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과거를 돌아보니 제가 기회를 잡았을 때마다 만나는 사람 그룹이 달라져 있더라고요. 부자가 될 기회가 생길 때마다 만나는 사람이 달라져 있었다는 겁니다. 제가 첫 월 천만 원을 벌었을 때는 학교 친구들을 자주 만나는 것이 아니라 성공을 꿈꾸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제가 마케터를 꿈꿨을 때는 성공을 돈에 초점 맞춘 사람보다는 이걸 어떻게 잘 팔 것인가를 고민하는 그룹과 함께 있었고, 제가 지분 사업을 시작할 때는 돈과 사업 그리고 가정까지 한 번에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제가 마케팅 컨설팅을 시작할 때는 전설적인 광고인 스승님과 함께 있었고, 제가 지식을 갈구할 때는 독서 모임 사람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내게 어떤 기회가 생기기 직전에는 내가 평소에 만나는 사람 그룹과 다른 그룹으로 옮겨지는 징조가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게 직장이든 미팅이든 식사 자리든 뭐든지 말이죠. 변화하고 싶다면 사람 그룹을 달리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만났던 사람 그룹이 바뀌어야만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 무엇이냐? 내가 평소에 만나는 사람 그룹은 그대로인데 갑자기 큰 기회가 다가왔다. 그건 거의 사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기회를 잡아 부자가 된 분들이 있긴 하지만 저는 그런 기회를 잡는 건 천재들의 영역이고 저같이 보통 사람들에게 오는 그런 기회는 대부분 사기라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어 나는 지금 초등학교 동창 친구들하고만 어울리면서 고만고만한 벌이 직업인 친구들과 술을 마시며 놀고 있는데 갑자기 부동산 투자 시 이십억을 벌 수 있다는 제안을 듣는다? 만나는 사람은 그대로인데 기회가 생긴 거죠. 저는 이 상황에서 그 기회는 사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어떤 제안이나 기회가 생기면 이 징조가 있었는지를 복귀해 봅니다. 이 기회가 생길 만한 사람 그룹을 내가 최근에 자주 만났었나? 만약 있었다면 검토 후 진행, 없었다면 정중하게 거절. 이 징조 하나로 저는 이게 기회일지 사기일지를 파악했고 그 덕에 지금 나름대로 큰 피해 없이 좋은 기회를 잡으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부자가 되고 싶다 혹은 어떤 분야에서 최고가 되고 싶다 그런 기회가 생겼다면 지금 내가 만나는 사람 그룹이 달라졌는지를 먼저 파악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가장 정확한 부자가 될 징조입니다.